우리나라는 총기 사고는 많이 없지만 외국은 길 가다가 갑자기 막 저번에 그 쇼츠 보셨죠? 바지 벗는 쇼츠, 아니 바지 벗는 영상, 그 카페 탐방할 때, 아니 우리 유머방 할 때 봤잖아. <laughs> 유머방 할 때 누가 이렇게 협박하면서 총 들고 있을 때 총보다 무서운 것 하면서 바지를 쓱 벗고 위통도 쓱 벗고 따라오니까 다 도망가는 그 쇼츠 있잖아요. 제가 쇼츠로 만들게요, 여러분. 제가 쇼츠로 만들어 올게요. 못 참겠다. 그런 거 아니에요. 혼자 그런 거 여러분하고 봤다고요. <laughs> 제가 그거 쇼츠로 만들어 올 테니까 딱 기다리고 계세요. 진짜 아시겠어요? 뒷남친이랑 그런 걸 왜 봐요? <laughs> 뒷남친이랑 총으로 협박하는 바지 벗는 영상을 왜 보냐고. <laughs>